나이스! 들어와! 된다! 된다! 리세라토 고맙습니다. 리세라토 빵야 쇼! 이점골입니다. 이점골. 나이스! 끝까지! 야! 야! 나이스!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 지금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혹시나 현금 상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라고 하니 다른 곳 알아볼 필요 없이 인터넷 끝판왕에서 믿고 하셔도 좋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 지금 당장 일팔육육 일공공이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랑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저떻게 여러분들 버티면서 이 경기 잡아내면서 한화와의 올 시즌 마지막 게임 시즌 상대 전적 팔 승 팔 패로 여러분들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경기 최종 스코어 사 대 삼의 스코어였고, 야, 개인적으로 좀 쉽게 가는 게임이지 않을까 싶었었어요. 사실 와이스도 오늘 등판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상대가 이제 황준서 선수를 선발 예고를 했고 우리 원태인이 나서 오늘 그러면 낭낭하게 일 승 일 패 나눠 갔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심장 마사지 뒤지게 당했어요. 일단 오늘 선발 매치업 황준서 그리고 원태인. 일단 우리 원태인부터 말씀을 드리면 원태인 기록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 투구수 백 개 채우면서 칠 피안타. 오늘 볼넷의 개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볼넷이 다섯 개였는데 오늘 원태인의 피칭이 좀 안 좋았냐? 기록으로만 놓고 보면 좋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겠으나 사실 우리가 득점 지원이 좀 되지 않으면서 원태인이 변화구 구사를 좀 많이 늘리더라고. 그러면서 구석구석 pinpoint 제구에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볼넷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등판이었다. 투구 내용에 있어서는 뭐 우리가 득점 지원이 안 돼서 그러는지 좀 디테일에 좀 신경 쓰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고 오늘 육 이닝 일 실점, 결과는 퀄리티 스타트. 본인의 역할은 해주고 마운드를 내려갔다라고 합시다. 오늘 우선은 타격이 오늘 좀 개인적으로 많이 답답했습니다. 일 회부터 구 회까지 우리 타자들 삼진 열세 개 썰려버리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상대의 투수는 황준서 오늘 상대로 삼 이닝 동안 탈삼진 네 개, 일 회에 우리가 득점 이어졌지만은 사실 행운이 깃들린 네, 득점이었거든요. 음, 우리 일 회 김성현 볼넷 나가서 구자욱의 삼 루타로 기록이 됐겠으나 센터의 리베라토가 만세 쳐버리면서 일 타점이 성립이 되었죠. 이후에 디아즈 타구도 센터 앞에 떨어지는 타구, 그 파인 플레이가 나왔었더라면 그 무득이었어요. 무득점인 그런 게임이었다. 정말 답답하게 흘러가는 그런 게임이 될 수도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득점은 따로 없습니다. 찬스 상황도 거의 뭐 없었어요. 일 회 출루해가지고 그 상대 야수 도움 행운이 깃들린 그 이 득점, 그리고 육 회 디아즈 코스 안타, 내야 빼는 안타, 그리고 뒤에 강민호 투런 홈런 딸깍 때려내버리면서 투런포, 그 득점이 여러분들 유일했고 잘 버텼다. 근데 우리 타자들이 어 삼진을 많이 당했겠으나 오늘 상대 투수 황준서 그리고 정우주로 상대 이제 오 이닝 소화를 했거든요. 황준서도 오늘 투구 내용이 구석구석 좌타자 상대로 이제 바깥쪽에 꽉 차게 여러분들 끼워놓는 그 피칭, 그리고 오늘 정우주는 어 직구 구사가 높은 그런 투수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커브와 슬라이더 우리 타자들 호되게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조졌구나 이 싶었었는데 우리 정말 잘 버텨냈습니다. 위기 상황도 많았었고 원태인 등판에서도 위기 상황 많았었고, 예, 그랬었는데 아 정말 어떻게 막았는지 모를 정도로 예, 그랬다. 원태인 내려가고 칠 회였죠. 위기 상황 속에서 일, 이 루 상황 속에서 김부장 올라와가지고 원태인의 책임주자 일 실점 이후에 몸에 맞는 볼이 나오면서 만루 상황 이승민 구원 등판 하면서 그 이닝 정말 책임져준 게 오늘 이길 수 있었던 좀 요인이 아닌가. 이승민이 급한 불을 정말 잘 꺼줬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가 팔 회 이승민 계속해서 투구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심우준 안타, 그리고 상대 진루타 나오, 나오자마자 투아웃 주자 이 루에 터프 세이브 상황이었거든요. 한 점차 터프 세이브 상황 속에서 그 김회장 올라와서 급한 불 잘 꺼줬고, 물론 구 회 김회장 위기 상황 있었습니다. 아웃 카운트 두 개 잡고 또 풀베이스 까는 우리 팬들 상대로 또 심장 마사지 오지게 좀 해주셨는데 마지막 아웃 카운트 허인서를 선택을 하면서 내야 땅볼로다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정말 이 잡아냈다. 옛날 같았으면은 이렇게 득점이 안 되고 상대 마운드 공략 못하고 예, 득점 못 내고 해는, 하는 경기 결과는 뻔한 뻔짜였습니다. 오늘 투수 교체 타이밍도 나름 괜찮았고 불안한 등판도 있었겠으나 오늘 마운드 쪽에서 원태인은 항상 본인의 역할을 하고 내려가는 투수고, 마운드 쪽에서 이승민 그리고 포아웃 터프 세이브 김회장의 역할이 좀 컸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뭐 삼 위와 순위 싸움을 예, 하고 있는데 저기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또 가지고 가면서 뭐 두 게임 차 일단 유지인데 이제는 뭐 어떻겠습니까? 뭐 우리 엘지랑 동맹을 맺었죠. 이제는 그 한화랑 팀간 십육 차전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엘지랑 한화 팀들이 엠에스지라도 좀 뿌려주면서 오 위 싸움, 이 재미난 오 위 싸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우리는 지금 <laughs> 여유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해서 올 시즌 좋은 결과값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야구 보신다고 예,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만나는 롯데 상대로 폰세 와이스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건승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리에서 우리 야구 열심히 한번 여러분들 해봅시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조용히 번지는 푸른빛 천막을 깨우는 심장 소리 찬란했던 우리의 영광은 다시 일어서리라.